자, 이제 다음으로 할 것은 이 다시 세공이에요. 다시 세공을 하셔야 돼요. 여태까지 제가 어렵다고 그래서 피해왔잖아요. 근데 이제 할 때가 됐습니다. 일단 부스트 모드 그리고 드릴 모드 두 개를 만들어서 이제 작동을 해야 되는데, 부스트 모드는 좀 쉬워요. 부스트 모드는 섬아연석 아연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자, 연구 탭에서 보면은요, 백팩에 이 모드들이 있는데 여기에 부스트 모드, 넓은 모드 얘네가 있죠. 이 중에서 부스트 모드를 하라는 거예요. 그럼 일단 연구를 풀어줍니다. 바이트가 충분히 있으니까. 필요한 게 아연이 하나가 필요하죠. 그럼 그 아연이 섬아연석을 제련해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연을 가져올게요. 어이쿠 어이쿠 어이쿠. 여기 낙사해서 죽을 수 있어요. 조심. 아까 발견했던 섬아연석. 섬아연석도 많이는 아니지만 초반에 좀 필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캐갈게요. 네, 섬아연석도 as much as possible 캐왔습니다. 아, 그리고 돌아다니다가 이제 이런 거 신경 써줘야죠. 연구 샘플, 이거, 이게 연구 샘플이거든요. 이것도 미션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때그때 보일 때마다 하나씩 캐주시고, 자, 섬아연석도 그대로는 못 쓰고 제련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섬아연석이 아연으로 됐고, 아연을 백팩에 넣은 다음에 백팩에서 부스터 모드가 여기 있다. 부스트 모드 바로 생산할 수 있어요. 이 부스트 모드는, 네, 부스트 모드는 여기 달아두면은 아무것도 안 하고요. 여기 놓잖아요. 여기 놓으면은 이제 지형 변환기가 굉장히 빨리 땅을 파요. 그러니까 부스트 해주는 거예요. 지형 변환기 성능을 부스트 해주는 거고, 한번 땅을 파볼까요? 어떤지? 예, 아까에 비해서 부스트 모드를 지금 켜놓으면은 땅이 야, 이런 속도로 파져요. 굉장히 빨리 이렇게 확 파지고, 여기에서 F키 누르면은 끌 수 있어요. 부스트 모드를 끄면은 사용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전처럼 좀 천천히 파지고, 키면은 빨리 파지고, 이게, 이게 이제 부스트 모드의 성능입니다. 예. 부스트 모드 뭐 당장은 쓸 일 없으니까 전기, 전기를 쓰거든요. 제가 전기 낭비니까 꺼놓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점토를 찾아야 돼요. 이게 쉽지 않아요. 지금까지 자원은 그래도 비교적 굉장히 좀 쉽게 찾아지는 자원들이었다면 이제 점토부터가 어렵거든요. 자, 점토를 찾아볼게요, 한번. 자, 점토 찾는데 필요한 게 산소 필터를 세 개 정도 만들어줍니다. 네 개? 네 개도 좋죠. 많을수록 좋아요. 자, 그리고, 어, 작은 generator 하나를 달고 다닙니다. 작은 generator를 하나 달고 다닐게요.
여기 있죠. 위에 꽂혔죠. 그리고 이 작은 generator 위에 유기물 하나 이렇게 꽂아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작동시키지 말고 F로 꺼 놓으세요. 여기 백팩에 있는 가운데 노란색 이 바가 내, 내가 가지고 있는 백팩에 가지고 있는 전기거든요. 근데 이거를 나중에 사용하게 돼요. 이걸 사용하다 보면은 이제 전기가 없어서 아무것도 못하게 되니까 이걸로 작은 generator로 전기를 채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산소 필터, 이 레진으로 만든 산소 필터는 테더가 연결되어 있지 않아도 어느 정도 산소를 나한테 공급을 해줘요. 그러니까 일회용 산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산소 일회용 건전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테더 깔지 않고 탐사를 멀리 가겠다는 거예요, 이제. 자, 그리고 점토를 찾을 때까지 계속 탐사를 해볼게요. 점토는 어, 산에, 산이나 동굴에 있진 않아요. 이렇게 평지에 있는 편이에요. 보통 숲 옆에 평지가 있을 때 점토가 좀 많이 나오는데, 조심. 아, 찾았다. 아, 금방 찾았어. 대박. 아니, 어떻게 이렇게 <laughs> 너무 운이 좋아. 사실 이거 잘 안 찾아지거든요. 이거 갈색 이거 점토예요. 이거 점토. 예. 얘를 채굴해서 몇 개, 이것도 as much as possible 가져가면 됩니다. 아니, 이렇게 빨리 찾아지지 않는데. 예. 이게 빨리 안 찾아져요, 잘. 근데 운이 좋은 거예요, 지금. 아, 그래서 이게 잘 안 찾아질 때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이런 게 돼요. 안 찾아졌다고 치고 한번 이렇게 좀만 더 돌아다녀 볼게요. 아, 어디야? 점토 안 찾아졌어. 그러면서 쭉 이렇게 가다 보면, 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 산소 필터가 바닥날 거예요. 다 소진이 됐어. 막 산소 필터가 너무 헤매고 다녀서. 아, 산소가 없어. 그러면은 가까운 데 레진을 찾으세요. 레진은 어디든지 많이 있으니까 금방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레진을 캡니다. 레진을 캐고 이 레진으로 그 자리에서 즉석해서, 즉석해서 산소 필터를 만드세요. 그러면은 산소가 공급이 되죠. 그러니까 테더 없이도 죽지 않고 굉장히 오래 버틸 수 있어요. 이 산소 필터를 만드는데 전기를 쓰잖아요. 이 전기를 다 쓰면 산소 필터를 못 만들어요. 그래서 이때 작은 generator를 켜서 전기를 채우는 겁니다. 작은 generator가 꽤 전기를 많이 생산하거든요. 끄고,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산소 필터를 계속 거의 무한정 만들어서 가지고 다닐 수 있어요. 테더 없이도 이제 오래 버틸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근데 뭐 지금은 이제 그 정도 상황은 아니니까 너무 빨리 발견해 버렸고 점토를. 예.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그럼 어, 어디야? 기지가 안 보여. 자, 이때 사용하는 게 R키를 눌러서 R키를 길게 눌러보세요. 위쪽에 나침반이 있어요. 이 나침반을 선택하면은 삐용 나침반이 나오고, 나침반 잘 보시면은 지금 내 기지 여기, 여기 있죠. 여기 유도표지랑 내 피난처 있는 데가 여기에요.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 돼요. 나침반 그냥 계속 켜놓고 이 방향으로 가시면 길 잃어버리지 않고 피난처 본부를 다시 찾아갈 수 있습니다. 세라믹이 재련이 됐어요. 그럼 세라믹을 Shift 클릭해서 백팩에 넣고 일단 연구 창을 엽니다. 연구창을 열면 여기에 이 드릴이 있어요. 이 드릴 모드 원, 드릴은 총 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첫 번째 제일 약한 드릴, 세라믹 한 개가 있으면 만들 수 있는 것을 연구를 풀어줍니다. 그러면은 백팩을 열고 드릴 모드 원 만들어줍니다. 세라믹 하나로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이것을 지형 변환기에 착용을 해주고, 그러면은 이제 완료가 된 겁니다. 이거는 켜놓을 필요는 없어요. 꺼놓고 필요할 때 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돌아가서 다시 세공, 이게 됐죠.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한 거였어요. 이 다시 세공이 원심 분리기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있으면 짠, 원심 분리기를 공짜로 하나 얻었어요. 원심 분리기를 연구 챔버나 저 용의 용광로나 마찬가지로 설치를 해줘야 돼요. 그러려면은 플랫폼이 있어야 되니까, 아, 레진! 대형 플랫폼 B를 하나 더 만들고 설치를 해줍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 원심 분리기가 게임을 많이 바꿔놔요. 이 원심 분리기가 있고 없고 전후로 게임이 갈라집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원심 분리기는 금속 자원을 제외한 모든 자원을 만들 수 있어요. 이제부터 혼합물도 만들 수 있고 레진도 만들 수 있고 유기물, 점토, 흑연 뭐 다 만들 수 있어요. 심지어 암모늄도. 그러면은 이제 금속 자원만 우리가 채굴을 할 거고 다른 자원들은 채굴을 안 할 거란 얘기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원심분리기에서는 유기물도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옆에 발전시설을 붙여놓고 여기서 유기물을 생산하면 바로 발전기로 들어가요. 자, 근데 공짜는 아니죠. 그냥 막 만들 수는 없어요. 이게 토양이 차야 돼요. 토양은 아시다시피 요 토양통 요걸 탁 떼서 여기에 붙이면 우잉 찹니다. 이 토양통, 작은 토양통 하나를 꽉 채워서 여기 넣으면은 이렇게 반, 반이 차요. 두 개를 채우면 꽉 차요. 그럼 검사를 해볼게요. 검사하면은 석영 두 개 만들 수 있고 흑연 하나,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유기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이렇게 되면서 자동으로 여기 꽂히죠. 이렇게 하면은 작은 generator 돌리기가 조금 쉬워져요. 지금 먼 거리의 빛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알 수 없는 부품을 할 거예요. 먼 거리의 빛은 빛 기둥을 분출하는 낯선 구조물 하나를 찾으면 되는데 전혀 어렵지 않아요. 네. 어, 여기 테더가 있죠. <laughs> 이렇게 받은 테더 이때 쓰는 겁니다. 자, 먼 거리의 빛 미션은 일단 나침반을 여세요. R키 눌러서 이렇게 선택해도 되고, 방금 전에 했으면 그냥 R키 짧게 눌러줘도 나침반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나와요. 레이더에. 가장 가까이 있는 이 보라색, 보라색 지점이 관문 챔버예요. 그럼 그걸로 가시면 돼요. 예. 테더를 연결해서 갑니다. 테더를 연결해서 가기 싫으면, 어, 산소 필터를 써도 되는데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나중에 저 관문 챔버로 워프하는 그 이벤트가 있거든요. 그때 테더가 연결 안 돼 있으면 산소 공급이 안 돼서 죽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테더를 연결하시면서 가면 좋아요. 예, 관문 챔버를 찾았죠. 이렇게 이렇게 생긴 외계 구조물 같은 것이고요. 이 관문 챔버를 활성화시키고 가시면 좋아요. 예, 어차피 활성화시키는 미션이 있기 때문에 활성화시킬 거예요. 활성화시키는 요령은 여기 케이블 플러그가 있는데 여기에 전력을, 전기를 오 유닛을 한동안 공급해주면 이게 활성화가 돼요. 이 혼합물 있잖아요. 이거, 이거 캐가면 돼요. 작은 generator 세 개를 만들어서 연결해주면 된다. 됐어요. 작은 generator 세 개 있고 올라가서 작은 generator 세 개를 나란히 놓고 기본적으로 연결을 해주고, 연결은 했지만 전기는 안 들어오죠. 그러면은 유기물을 세 덩이를, 유기물 세 덩이를 얼른 채집해서 꽂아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그럼 전기가 다 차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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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성화가 돼요. 이걸 유지를 시켜주시면 돼요. 이렇게. 네, 그럼 관문 챔버 활성화까지 다 됐고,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다 했고 돌아가시면 됩니다. 자, 본부에 돌아와서 미션 로그를 보면 먼 거리의 빛 됐죠. 발견한 걸로 됐고요. 그리고 좀 이상하네요. 예, 파워를 켜고 왔잖아요. 그쵸? 이것도 된 거예요. 이것도 됐고, 이거는 아, 이천 바이트 획득돼서 오백 바이트가 생겼네요. 나이스. 예. 자, 그 다음에 알 수 없는 부품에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알 수 없는 부품의 미션은 소형 셔틀을 만들고, 그리고 소형 셔틀에 산소 공급기랑 연료 추진기 부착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결과적으로는 소형 셔틀을 타고 다른 행성으로 갈 수 있는 상태를 만드는 게 이 미션의 핵심이에요. 자, 소형 셔틀 바이트 비용이 천오백 바이트입니다. 지금 제가 이천오백팔십삼 바이트가 있고요. 풀어주고, 네. 그리고 소형 셔틀만 푸는 게 아니라 고체 연료 추진기도 풀어줘야 돼요. 이게 오백이죠. 오백. 네, 그래서 총 이천 바이트가 들었어요. 이천 바이트가 없으면은 연구 챔버에서 계속 연구를 돌리고, 그리고 숲이나 산에 올라가서 계속해서 연구 열매를, 어, 따주시면서 연구 바이트를 채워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테크 트리가 풀렸기 때문에 바로 만들면 되는데 한번 볼게요. 대형 프린터가 있어야 돼요. 대형 프린터는 혼합물 세 개가 필요한 거니까요. 혼합물 세 개를 가지고 대형 프린터를 만들어줍니다. 열기. 네, 대형 프린터 나왔습니다. 그러면 인터랙션 하면 여기에 이제 소형 셔틀이 있죠. 알루미늄 두 개가 있으면 소형 셔틀을 만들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알루미늄, 예, laterite를 제련해서 만든 알루미늄입니다. 없으면 laterite를 캐오시면 됩니다. 소형 셔틀을 이제 만들기 시작해 놓고, 이게 좀 오래 걸려요. 아무래도 큰 아이템이기 때문에 좀 오래 걸리고, 그리고 추진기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고체 연료 추진기를 만들면 되는데 이 소형 프린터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 암모늄 하나, 알루미늄 하나 이렇게 드네요. 그러면은 알루미늄은 이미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는데 암모늄은 제가 지금 캐온 게 없어요. 그래서 암모늄은 원심분리기에서 하나를 만들 겁니다. 암모늄 지금 토양을 채우지 않아서 만들 수가 없고, 제가 토양통이 지금 다 안 차 있는 상태라서 토양통을 잠깐 채울게요. 이렇게 꽂아 넣으면은 이제 암모늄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암모늄 하나. 짠! 암모늄이 만들어졌죠? 암모늄 하나 챙기고, 그리고 알루미늄 하나 챙기고, 그리고 그 사이에 소형 셔틀은 다 만들어졌습니다. 자, 다시 작은 프린터에 가서 고체연료 추진기 만들면 되죠. 네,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준비가 다 됐어요. 어, 우주선을 일단 여기 착륙 패드에 가져갈게요. 근데 꼭 여기 안 있어도 돼요. 요 밖에 있어도 됩니다. 그냥, 어, 기분상 여기 있으면 좀 안정이 된 것 같은데 밖에다 해볼게요. 소형 셔틀 열고, 그리고 고체 연료 추진기 요 밑에 달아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우주선이 날 수 있어요. 근데 미션에는 산소 공급기도 같이 넣어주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 피난처에 붙어있는 산소 공급기를 떼서 여기에 꽂아줄게요.
짜잔. 네, 그러면은 미션이 완료, 완료가 됐죠. 알 수 없는 부품의 미션 완료됐습니다. 그러면 받을 거를 받고, 네, 이렇게 받죠. 어, 이 큐티알티지 이게 아주 좋은 아이템인데요. 이게 일 티어 슬롯으로 들어가는 아이템인데 전기 생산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데 이제 작은 generator 달고 다닐 필요 없이 큐티알티지 하나 달고 다니면은 계속해서 내 백팩에 전기가 공급이 돼요. 아주 좋은 아이템이고, 그리고 지금 고체 연료 추진기 하나 더 얻었죠. 그리고 외부 피난처 하나 얻었는데 지금 당장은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여기 놔둘게요. 그리고 뭐, 아, 아스트로니어 정말 많이 해보신 분들은 이제 이 산소 공급기 안 갖고 가는데, 어, 산소 공급기를 안 가져가면은 이 소형 셔틀에서 직접 이렇게 산소 공급이 되긴 하지만 여기에다 tether를 연결해서 산소 공급을 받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 초보 유저분들은 이거 산소 공급기 달고 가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이 고체 연료 추진기 지금 여기 하나 달려 있고 여기 하나 여분이 있는데, 고, 교-, 고체 연료 추진기는 다른 행성에 갔다가 올 수 있어요. 한 번 왕복, 왕복 한 번 할 수 있습니다. 왕복, 왕복 한 번 하면은 이게 고철이 돼서 쓸모가 없어지고요. 어, 지금은 일단 초반 공략이니까 그냥 하나만 달고 갈게요. 자, 이거를 달고 어디로 가서 무엇을 하느냐? 이 실바의 위성인 데솔로에 가서 철망간 중석이라는 자원을 캐올 거예요. 철망간 중석을 왜 캐오냐면은 실바에 없는 자원인데요. 그게 있어야 화학실이라는 걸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화학실을 만들어야 합성 자원을 만들 수 있고, 그래야 그때부터는 이제 고급 테크의 아이템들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철망간 중석이 초반에서 중반으로 넘어가는데 제일 중요한 자원이고, 화학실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백팩은 충분히 비어있는 상태고, 어, 가자마자 tether를 사용해서 탐사를 하게 될 것 같으니까요. 예, tether를 두 개를 만들어서 가져갈게요. 그리고 저는, 어, 중간에 미션을 열심히 해서 드릴이 있죠. 드릴이 생겼어요. 드릴이 없어도 할 수는 있는데 드릴이 있으면은 좀 땅을 편하게 팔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소형 셔틀 타고 C키는 실바의 궤도로 나가는 거고 V키는 다른 행성으로 발사. V키 누르겠습니다. 네, 이제 처음으로 실바를 벗어나서 외계 행성으로 가는데요. 두근두근 설레는 순간, 자, 바로 옆에 데솔로가 있어요. 데솔로는 달이니까 좀 작은 행성이죠. 예. 아, 그럼 데솔로가 이렇게 생겼어요. 어, 착륙 지점은요, 아무데나 상관없어요. 예. 그런데 나중에 게이트웨이 관련된 미션을 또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게이트웨이 가까이에 내려서 거기에서부터 시작을 하면은 나중에 조금 쉬울 수 있어요. 그래서 게이트웨이에서 가까운 여기에 내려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내렸죠. 지금 당장 게이트웨이에서 뭐, 뭐를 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제가 유도 표지를 하나 가져왔는데 이 유도 표지를 이렇게 꼽아 놓으면 나중에 궤도에서도 우주에서도 이 유도 표지가 보이기 때문에 이 착륙 지점을 잊어버리지 않고 다시 찾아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철망간 중석은 데솔로 지하에 있고요. 꽤 많아요. 찾기도 쉽고. 그럼 일단 실바에서 지하 동굴을 찾았던 것처럼 아무데나 이렇게 사선으로 파고 들어가 볼게요. 자, 조금 파 내려가다 보면 이제 지하가 나올 겁니다. 예, 지하가 나왔죠. 뚫린 데가. 저기로 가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제, 어, 컨트롤 키를 눌러서 평탄화 작업으로 저 내려가는 바닥까지 이렇게 길을 만들어 줄게요. 컨트롤 키를 눌러서 길을 만들어 줍니다. 됐죠? 네. 됐어요. 이제 이렇게 보는데 철망간 중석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이렇게 한 번에 안 보일 수도 있겠죠. 네, 지금 딱 눈에 띄지는 않네요. 철망간 중석은, 어, 노란색으로 레고 블록처럼 생겼어요. 아, 저기 보이는 것 같네요. 정면에. 저거다. 네, 여기 철망간 중석을 발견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철망간 중석 이렇게 생겼고요. 파주시면 됩니다. 뭐 데솔로에서 딱히 다른 자원을 캘 건 없으니까 예, 백팩 가득히 채워가시면 됩니다. 네, 이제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으므로 다시 소형 셔틀을 타고 실바로 돌아갑니다. 잊지 말고 산소 공급기는 피난처에 다시 꼽아줍니다. 그래야 산소가 통하거든요. 자, 이제 철망간 중석을 많이 가져왔으니까 철망간 중석도 마찬가지로 제련을 해서 텅스텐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이제, 어, 중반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화학실을 만들어줘야 한다고 했죠. 화학실은 테크를 풀어줘야 됩니다. 여기 중간 크기 프린터에 화학실이 여기 있어요. 화학실이 연구 비용이, 바이트 비용이 천육백이나 드네요. 천육백 없어요. 예, <laughs> 천육백 없습니다. 그럼 이제 연구도 좀 해주고, 그리고 연구 열매도 따서 천육백을 일단 만들어 줄게요. 그게 안 되면은 진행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앵벌이를 하다 보니 어느새 천육백 바이트가 넘었습니다. 그럼 화학실 테크 해제해주고, 자, 이제 다시 피난처로 돌아가 줄게요. 나침반 보고, 아, 저쪽이구나. 중간 크기 프린터에서 화학실이 있죠. 텅스텐, 유리, 세라믹이 필요해요. 그러면 텅스텐은 철망간중석을 제련한 게 텅스텐이고, 그리고 유리는 석영을 제련해서 만들 수 있어요. 석영, 석영 네 개나 나오네요. 원심분리기에서 석영을 만듭니다. 어, 그리고 세라믹은 점토를 제련해서 만들 수 있다는 거 설명을 드렸는데, 만약에 이 순간에 점토가 없다 하더라도 원심분리기에서 토양을 갈아서 만들 수 있으니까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석영이 나왔고요. 석영을 용광로에서 제련하면 유리가 나옵니다. 네, 유리 나왔어요. 유리, 그리고 세라믹은 만들어 둔 게 있죠. 세라믹. 그러면 텅스텐, 유리, 세라믹 이렇게 세 개가 있으니까 바로 화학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화학실을 만들었으면 이제 초반은 다 정리가 됐다고 보고요. 중반 합성자원을 만들어서 고급 유닛을 만들 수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이렇게 합-, 자, 화학실을 만든 다음에 하실 미션은 호버보드를 얻는 미션이에요. 호버보드를 얻으면 이동이 엄청나게 자유로워지면서 게임이 정말 쉬워지거든요. 호버보드를 얻는 미션은 제가 다른 공략 영상에 자세히 설명을 해놨으니까요. 계속 이어서 호버보드 미션 공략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아스트로니어 초반 공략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반드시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오빠 안녕.